심플주부입니다. 인덕션 보호매트 과연 필요할까요? 저는 인덕션 스크래치보다 냄비 미끄러짐으로 불편해서 보호매트를 구매하였답니다. 보호매트를 깔고 냄비를 움직이니 확실히 덜 미끄러지죠? 요리할 때 냄비나 프라이팬이 미끄러지니 신경 쓰이더라고요. 그럼 한번 냄새가 나는지 테스트해 볼게요. 그냥 물 끓이는 짧은 시간 동안에는 고무 타는 냄새가 나지 않더라고요. 실리콘 보호매트를 코에 직접 갖다 대니 고무 타는 냄새가 났습니다. 배도 고프니 점심 먹을 겸 라면을 끓여볼게요. 라면 투하! 고열로 라면을 좀 더 끓여보았습니다. 인덕션 보호매트는 냄비 받침대로 사용해도 편하고 좋습니다. 인덕션 보호매트는 하이라이트, 핫플레이트, 가스레인지에서 화재 위험성이 있으니 조심하세요.